세나, 그 이따가 그거 부르자. 사기캐.
그래.
얘 진짜 잘 걸려. 돈 독박 쓸 때 만수르.
어, 좋다 좋다. 준호 해볼까?
어.
우리, 우리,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해봐 해봐.
우리가 있죠.
우리가 있으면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형, 형, 도망가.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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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울상으로.
얘 진짜 잘 걸려. 독박 쓸 때 만수르. 얘 진짜 잘 걸려. 독박 쓸 때 만수르. 표정 봐. 무서워 보이는데?
어디가?
저 애들도 무섭다.
어디가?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마사지라기보다는 어떤 그런 클리닉 전문 병원이죠.
이거 누가 사기로 했더라?
이거 아직 안 정했지.
안 정했지.
아, 그럼 이렇게 하자. 그 형한테 얘기 듣기로는 몸이 안 좋을수록 뻘겋게 나온대. 부항 자국이.
어.
가장 뻘겋게 나오는 사람이 독박하는 거죠.
왜 몸도 안 좋은데 왜 가장 안 빨간 사람이 해야지.
그럼 가장 건강한 사람이 내는 걸로 하자. 몸도 안 좋은데 이제 돈까지 내면은 기분 나쁘잖아.
이거 짜려고 건강한 사람이.
여름에 못 벗는데 그 부항 자국.
야, 이걸 어떻게 짜니? 이분이랑 짜야 되는데 이분이랑 무슨 뭐 대화가 되니?
건, 건강한 사람이 짜자. 아니 저
어, 짜자 했네. 짜자 했지. 아, 짰네.
짜는 게 일상이네.
아, 이런.
이게 뭔 소리냐.
우리 짠내 투어 대 짠내 투어.
짜내 투어.
짜내 투어.
자, 이러면
아니 가장 건, 아니 몸도 안 좋은데 계산하면 슬프잖아.
그러니까 이게 등에다 하잖아. 그냥 하면 너무 뭐, 뭐 일자로 이렇게 하면 밋밋하잖아.
어.
그 글씨를 새겨달라 그랬어. 부항으로.
부항으로 어떻게 글씨를 새겨?
새길 수 있어. 아니, 아니 글씨가 아니라 기호 정도. 뭐 동그라미 X 뭐
독. 아니, 디귿, 비읍.
독박 투어 느, 느낌표.
느낌표.
어.
기역.
그러면 가위바위보에서
오 기역.
티귿이 제일 안 좋다. 아, 가위바위보 안 해.
디귿 비읍 티읕.
가위바위보 안 해.
가위바위보 안 해.
가위바위보 하지 마. 나도 안 해.
하지 마. 나도 안 해. 나도 안 해.
그럼 뽑으면 되잖아.
그래,
이거 혹시 어 paper and pencil?
오.
느낌표가 좀 낫다.
어.
동그라미. 약간 타투.
어, 맞아.
어, 먼저 누가 할까?
한, 한 번에 가져가기.
한번 하자.
나 안 어?
뿌려 그냥.
잠깐만요, 아죠.
아픈 거 아니지? 바늘로 막 쑤신 다음에 하는 거 아니지?
아니야. 시원할 거야.
안 아파?
안 아파 진짜. 발을 안 쑤셔.
어어어 뭐 뭐 어어어 뭐 뭐.
어 뭐야 불! 어 뭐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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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신이다.
어. 야, 금방 끝나겠다 이거.
그렇게 하면 때 나와요. 하지 마세요.
뭐야? 어우 이상해.
어, 약간 시원한 것 같기도 한데 진짜.
어.
그치? 좋지?
괜찮은데?
진짜 동민아, 넌 몸이 정말 안 좋은가 보다.
부럽다.
왜?
안 좋으면 좋겠다.
빨개. 저 하나가 되게 빨개. 그지? 소고기, 생, 생소고기 보는 것 같아.
어, 진짜?
나는.
형 엄청 안 좋아.
너도, 너는 전체적으로 다 빨개. 빨개. 빨개, 빨개.
근데 되게 시원해.
대희 형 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문어 한 마리가 등에 올라가 있는 것 같아.
아, 그래?
คนคนเจ็บได้อะค่ะ
제발 건강해라 대희 형.
왜, 왜 배를 짧게 하는 거예요?
건강해라 대희 형.
이렇게 아픈가?
이 두 개잖아. 여기는 필요 없어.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아, 일단 속 시원해요.
그지?
시원했어요.
진짜 마사지하는 효과 나던데?
어, 근데
그지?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어, 어, 어.
난 처음 받아봤어 살면서.
어때?
부항을?
어.
어때?
나 뽑은데 뭐 나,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처음 받아보는 시원하지?
어.
또 어때? 내가 잘 들었지?
나 좋아. 나, 나 우측이 아니야.
가장 건강한 사람이 기분 좋게 쏘는 걸로 하고 가장 몸이 안 좋은 사람부터 뽑아달라고 하자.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Excuse me, doctor. 자, 자, 자,
자, 우선 독박투어 한번
다, 다
자.
봅시다.
돌아, 다 돌아. 다 돌아, 다 돌아.
벗어, 이거 다 벗어.
범죄자들 쏘는 거야.
우와, you beautiful. 우와, you beautiful. Beautiful. 전 건강에 안 좋습니다.
진짜?
치킨, 햄버거, 피자 많이
어, 옆으로 와, 옆으로 와.
Most healthy면 제가 제일 좋은 거잖아.
먹습니다.
아, 제일 안 좋은 사람이래.
얘기했잖아. 어?
제일 안 좋은 사람, 이게 입력 빠진 거라고.
제일 안 좋은 사람?
Unhealthy, unhealthy.
어, 입력 빠진 거라고.
오케이.
Most unhealthy.
Beautiful, beautiful.
이번에 또 안 좋은 사람. 이번에 또 안 좋은 사람.
<laughs> 허리, 허리 숙인다.
이번에 또 안 좋은 사람.
우와, 와.
나는 몸이 안 좋아요.
등이 굽었어요.
신중하시다.
아, 뭐야?
와! 와!
아, 빨리.
요거 해주자, 일단 돌리고.
너, 너 몸이 이미 좋아서.
그래.
이미 몸이 좋았어 너는.
몸이 좋아, 몸이 좋아. 자, 고민.
와!
아니야, 아니야, 보는 거야, 보는 거야.
보는 거야, 보는 거야. 보는 거야.
아니야, 보고 있어.
아니야, 보는 거야. 이렇게 보는 거야. 이렇게 보는 거야.
봐, 봐, 봐.
신중하셔 지금.
안 좋은 사람, 그다음 안 좋은 사람.
탁 집어주세요.
방송을 하셔.
와! 예! 예, 진짜 잘 걸려. 예,
진짜 잘 걸려.
예, 진짜 잘 걸려. 예, 진짜 잘 걸려. 너 진짜 잘 걸려. 너 진짜 잘 걸려. 독박 쓸 때 만수로. 와, 좋아. 에이.
대형파, 야, 대형파.
야, 이 정도는 돼야지.
야, 시끄러, 시끄러. 이거 그거 같아. 태국에 잘못해서 징역 온 교도소.
부항파, 부항파.
부항파. 태국 부항파.
부항파.
됐어? 네. 여기로 온다. 저쪽.
부항파인데 왜 이렇게 도망가?
일단 how much? How much? Yeah. 아, 독박 걸렸지만 이렇게 기분 좋게 계산한 건 독박에서 처음이네. How much? 어?
얼마야? 얼마야? 얼마야?
비싸?
만 이천?
삼십만 원?
아니야, 아니면 형.
삼십오만 원.
삼십오만 원?
사십만 원, 사십만 원.
아, 씨.
와, 삼십오만 원.
와우.
와.
어우, 왜 이렇게 비싸?
제일 크다, 이거까지.
예, 진짜 잘 걸려.
아,
때는 만수루. 만수루. 장수루.
그래. 건강하니까 내가 제일 오래 살 거야.
그래. 부럽다.
음.
이제 뭐 건강도 챙겼고 파타야로 가서 시원하게 놉시다.
좋습니다.
파타야로 갑시다.
이제 몸도 다 풀렸으니까.
예, 예, 예.
수영해야죠, 수영.
시원하게 놉시다.
어, 몸이 시원하네.
건강.
고.
즐거운 상상 채널S.